자, 수학원 로그 쪽 파트 두 번째 강의 시작하겠어요. 오늘 이제 여기 두 번째 강의는 이제 기본 공식들을 수업을 할 텐데 좀 복잡하고 처음에 하면 조금 어려울 수 있어. 그래서 좀 단련을 시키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쪽이니까 처음에는 좀 복잡하고 어려워도 잘 습득하길 바래요. 여러 번 계산해 보면 별로 어렵지 않거든. 자, 이제 처음에 이제 나오는 공식이 이제 1번 공식이라 하면 로그 A의 X랑 로그 A의 Y랑 더하면 한 방으로 로그 X랑 Y랑 곱해진다는 거야. 자, 한 방로시 공식이야. 그 다음에 빼면은 그럼 어떻게 되냐? 빼면은 뒤에 있는 요 빼기는 Y는 분모로 한 방로시 되는 거야. 분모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 두 개를 동시에 같이 외우면 되겠어요. 자, 로그끼리는 더한 거 뺀 거가 이렇게 한 방으로 밑이 이제 똑같이 A일 때 같으면 한 방으로 이렇게 더하면 곱하기 빼면 나누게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발사 공식인데 로그 A에 여기 X의 N승이면 요 N은 앞으로 튀어나가도 돼. 튀어나가서 이렇게 되는 공식이 있어. 자, 이제 얘는 특별하게 이제 요 공식 중에서 여기가 M승, 밑수가 A의 M승, 진수가 X의 N승이면 요 밑에 있는 요 밑에 M승 할 때 지수 요거는 분모로 날아가고 진수에 있는 얘는 분자로 날아가서 이렇게 한 방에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요거 AX 이런 남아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발사 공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르르 캉캉이라는 공식이 있는데 뭐냐? 이제 A는 A의 로그 B의 C승. 그러니까 지수 자리에 로그가 있는 거야. 그럼 여기에는 C랑 A랑 서로 이렇게 맞바꿔도 된다는 공식이야. 이제 얘는 특별하게 이제 만약에 A에다가 로그 A의 B승이 이렇게 있으면, 자, 마찬가지로 지금 얘는 여기 밑에 있는 A랑 여기 지수에 있는 로그식에서의 진수랑 서로 맞바꿔도 된다는 공식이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B가 밑으로 내려가 일로 가고 여기서 로그 A는 가만히 있고 여기 A가 여기로 이렇게 가버리면 여기 똑같이 AA잖아. 로그 AA는 똑같으면 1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1 돼. 그래서 이건 이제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무너져 내려서, 자, 그러니까 여기 두 개가 똑같으면 B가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2에다가 로그 3에 2에 3이 있다. 그럼 여기 그냥 똑같으면은 우르르 쾅쾅 해서 3 이렇게 돼서 3이야. 자, 그래서 요 공식 잘 기억을 해야 돼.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해서 똑같으면은 그냥 3 내려오더라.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이제 밑변환 공식인데, 자, 로그 A의 B는 또 다른 밑 C를 이용해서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이렇게 되는 공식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밑을 바꿀 때, 밑수가 여기 A였는데 C로 바꿀 때, C로 만약에 로그 밑을 바꾸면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가 돼. 그래서 이제 밑변환 공식이라고 하는데, 주로 이제 곱하기 공식에서는 밑변환 공식을 많이 써야 되네. 자, 그래서 여기 공식들이 지금 그냥 공식만 적었어. 증명을 하나도 안 해줬는데 다 지수식을 이용한 증명이 가능해요. 모든 게 다 증명이 수학은 증명이 안 되면 안 되니까 모든 게 증명이 가능한데, 지금 여기서는 지금 간단한 강의이기 때문에 이런 증명들은 지금 생략하고 적용하는 것들을 바로 문제 풀면서 한번 바로 해보겠어. 얘가 자, 1번을 보면 다음 중 옳지 않은 거 고르래. 로그 2의 4 빼기 로그 3분의 1의 81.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좀 크게 쓰겠어요. 로그 2의 4, 4는 2의 제곱이고 빼기 그 다음에 로그 자, 3분의 1이라는 건 3의 마이너스 1승이지. 3의 마이너스 1승이 3분의 1이니까. 그래서 3의 마이너스 1승이라고 쓰고 81은 3의 4승이잖아. 자, 발사 공식 2는 앞으로 날아가고 로그 2의 2만 남아야 돼. 그러니까 2는 현재 앞으로 발사가 났어. 그 다음에 여기서도 얘는 분모로 발사가 되는 거고, 그지? 요거 조그만 거 요거는 분모로 발사, 얘는 분자로 발사한다 그러잖아. 그리고 남는 것들은 그대로 남겨놔야 돼. 자, 로그는 여기 밑하고 진수랑 같으면 그냥 1이야. 그냥 2만 되는 거고, 얘도 같으니까 1이야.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4가 돼서 6. 그래서 답이 6. 그래서 맞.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계산을 하면 돼요. 처음에 좀 헷갈려도. 그 다음에 2번. 2번을 보면 2번은 자, 로그 2의 4분의 3이야. 얘는 2 로그 2의 루트 12분의 1인데, 자, 이런 것들은 자, 로그 2의 지금 4분의 얼마? 3. 그 다음에 플러스 자, 로그 2의 루트 12분의 1의 제곱 일단 그냥 쓰겠어요, 먼저. 자, 여기에서 요 2는 다시 요 안에 이렇게 제곱으로 복귀를 할 수 있다. 발사 공식, 여기에서 발사 공식 있잖아. 발사 공식을 보면 n이 앞으로 나가서 이렇게 발사 공식이 되는 건데, 양쪽이 똑같으니까 거꾸로 얘 이렇게 식을 써도 돼. n이 다시 원래대로 x자리로 xn승 자리로 가도 되잖아. 이게 공식이라는 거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서로 맞바꾸면서 쓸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2가 지금 어디로 간 거야? 여기 안으로 여기 2의 제곱으로 들어가 버린 거야.
이렇게 됐습니까? 그런 다음에 자, 여기 이제 더하기 공식, 여기 더하기 공식은 밑이 같으면 밑이 반드시 전제가 여기 2랑 2랑 밑이 같아. 같으면 한방러시 4분의 3 곱하기 예, 이 두 덩어리를 그냥 곱하기로 한방러시를 해버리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루트 12분의 1이니까 결국 12분의 1이지. 12분의 1 곱해서 이렇게. 자, 그럼 요거는 지금 얼마야? 약분돼서 4고 16분의 1이네. 그럼 로그 2에 16분의 1이 되는 거고, 16분의 1은 2의 4승이잖아. 그럼 다시 얘는 2의 마이너스 4승이잖아. 역수로 돌리면. 자, 마이너스 4 발사돼서 로그 2의 2 같으니까 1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4 되겠어요. 그래서 맞네. 연습을 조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쌤은 이제 너무 많이 해서 뭐 그냥 바로바로 풀지만 처음 하려면 좀 어려워. 근데 반복하다 보면 이 정도 문제는 누구나 다 풀 수 있어. 조금만 하면. 자, 3번 보겠어요. 3번은 3분의 1의 로그 3의 루트 27, 2분의 로그 2분의 1의 루트 2분의 1 1이냐 물어봤어. 자, 3분의 1이니까 이거는 일단 그냥 쓸까? 잠깐만요. 3분의 1이고 로그 3의 27. 27은 3이랑 친구기 때문에 대장이 3이야. 대빵이 3이니까 27은 3의 세제곱으로 바꿔. 그리고 루트는 무조건 다 2분의 1승이라 했잖아. 루트는 100% 2분의 1승으로 바꿀 수가 있어. 그 다음에 플러스, 자, 로그 2분의 1이야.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승이지. 그 다음에 루트 2분의 1인데 루트 2분의 1은 루트는 무조건 2분의 1승. 이렇게. 자, 는 하고, 자, 3분의 1 하고 로그 3이고 천천히 하겠어요. 두 개 곱하면 3의 몇 승? 2분의 3승이야. 플러스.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1, 아니, 요거 일단은 먼저. 자, 2의 마이너스 1승인데 요거 다시 2의 마이너스 2분의 1승 되는 게 느껴집니까? 음의 지수는 이렇게 역수로 바뀌는 거지. 그러니까 다시 원래대로 복귀. 자, 이제 발사를 하겠어요. 3분의 1은 그대로 있고 요거 2분의 3을 앞으로 발사가 되더라. 발사되고 로그 3의 3이네. 자, 물론 로그 3의 3은 이제 같으니까 1이야. 다음부터는 이런 거 안 쓸 거야. 그 다음에 요거는 뭐로 발사? 조그만 아래 거는 분모로 발사, 마이너스 2분의 1은 분자로 발사. 그 다음에 로그 2에 2만 남기. 역시 1이야. 이것도 1이고. 약분돼서 2분의 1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니까 2분의 1을 더해서 결국 1. 그래서 맞아. 그 다음에 다 한번 해보겠어요. 다섯 개 전부 다. 그 다음에 몇 번이야? 4번. 4번을 보면 4번은 로그 3에 6에다 로그 3에 2 빼기 로그 3에 4. 자, 얘는 다 로그 밑이 3이라는 거. 그러면 더하기 빼기는 무조건 한 방이 돼. 로그 3. 더하기는 곱하기가 되지.
오케이? 자, 빼기는 여기서 빼기는 빼기 있는 로그 자리에 있는 요 y가 분모로 들어가요. 분모로. 그러니까 4분, 얘는 여기 4니까 4 이렇게 한 방으로 할 수가 있어. 그럼 얘가 약분돼 가지고 얼마야? 약분돼서 2, 3이네. 그럼 로그 3에 3 될 거네. 같으니까 1이지. 그래서 1 맞아. 자, 그 다음에 5번. 자, 5번을 보면 로그 5에 로그 5에 얘고 얘도 로그 5에 같네. 로그끼리 밑이 같은 로그의 합은 진수 두 덩어리 앞뒷게 서로 한 방울씩으로 이렇게 곱해지더라. 자, 그럼 얘는 로그 5에 얼마가 돼요? 합차네. 6의 제곱 빼기 11. 즉 36 빼기 11, 25인가? 그러면 얘는 5의 제곱이지. 25는 5의 제곱이니까 2가 발사돼서 여기 로그 5에 5는 1이니까 2야. 그래서 틀렸어. 3이라 해서. 답은 5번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2번을 보면, 자, 2번을 보면 로그 3의 5의 정수 부분을 A, 소수 부분을 B라고 할 때 이거 구하래. 자, 얘는 이제 우르르 칸칸 공식 같은데, 자, 일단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찾는 거는 중요하니까. 자, 로그 3의 5가 정수 부분이라는 거는 대충 얼마냐는 얘기지. 만약에 2.7이라는 수를 보면 정수 부분이 2잖아. 소수 부분은 0.7이고. 그러니까 루트 3이라는 거는 대충 1.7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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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그럼 얘는 정수 부분이 얼마야? 1이잖아. 그건 다 아는데, 그럼 소수 부분은 얼마예요? 0.7 얼마잖아. 근데 나타낼 수가 없으니까 항상 소수 부분이라는 거는 자기 수, 루트 3이 원래 자기 수에서 자기의 정수 부분을 뺀 이게 소수 부분이잖아. 오케이? 여기서 1 뺀 게 소수 부분이니까. 정수 부분이 1이면은. 그래서 요걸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자, 그럼 이제 로그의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을 구하는 방법은 로그 3의 5라 그러면 로그 3이잖아. 3이 중요한 거야, 밑이. 그러면 5라는 거는 3의 1승보다는 크고 3의 제곱보다는 작은 수잖아. 5라는 거는 9보다는 작고 3보다는 크니까. 그러면 같으니까 얘는 1이고 로그 3의 5가. 자, 요거는 발사돼서 2되지. 로그 3의 3은 1이니까. 아, 1과 2 사이니까 1점 얼마네. 그럼 달아서 정수 부분은 1이고, 그럼 소수 부분은 자기수 로그 3의 5. 자기 거에서 자기의 정수 부분 빼면 돼. 자, 이제 로그랑 숫자랑 이렇게 더하기, 로그랑 이거 숫자잖아. 로그가 없는 거. 그 더하기 빼기 나오는 거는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할 수 있어. 1은 다시 로그 3의 3으로 바꿔도 됩니까?
밑을 같게 만들어주면 더하기 빼기는 공식에 의해서 얘는 로그 3의 뒤에 거가 분모, 앞에 거 분자에서 로그 3의 3분의 5. 그래서 이렇게 일단 소수를 나타냈어요. 자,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자, 3의 A승. 자, 3이 A승인데 3은, A는 1이야. 자, 3의 B승. 3의 B승은 B가 지금 로그 3의 3분의 5. 자, 일단 로그 3의 3분의 5고, 그럼 요거만 일단 먼저 두 개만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자, 얘는 3이고, 플러스, 요게 같으면 우르르 캉캉으로 3분의 5가 된다고. 자, 밑에 3의 마이너스 a승이 있으니까 3의 마이너스 1이지. A가 지금 1 나왔으니까. 그럼 얘는 3의 마이너스 1. 즉 3의 마이너스 1은 결과적으로 뭐예요? 3분의 1이잖아. 얘는 3분의 1이니까, 자, 위에는 이제 계산하면 3분의 1분의 3분의 9에다 3분의 14. 약분돼서 3분의, 그러니까 약분돼서 14지 결국은. 그래서 뒤집어 엎어서 14 나오겠어요. 그 다음에 3번. 3번은 자, 이제 공식들이 여기 있으니까 이거 다 지우고. 자, 3번 문제를 보면 로그 이거 플러스 로그 이거 플러스 로그 이거 플러스 로그 이거 플러스 이렇게 쭉 더한 걸 구하래. 근데 여기서 일단 아직 안 배운 건데 얘를 가만히 보면 로그 안에 요 밑이 없어. 조그만 게. 응? 근데 이게 없이 쓰면은 이상한 게 아니고 10이 생각된 거야. 그래서 나중에 어차피 배우는 거야. 좀 있으면 상용 로그라 해서 밑이 10인 로그를 요 10을 생략해서 그냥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그래서 상용 로그라 그래 이걸. 상용 로그는 나중에 하니까 일단 여기 아무것도 없으면 10이 생략된 거예요. 자, 이제 계산을 하면 얘는 이제 이런 것들은 자, 로그 1 빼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1로 써도 되고, 1 빼기 3분의 1이니까 3분의 2라고 써도 되고, 4분의 3이라고 써도 되고, 그럼 어디까지? 100분의 99까지 써도 되는 거야? 자, 로그 한 방 더하기는 진수끼리 다 뭐해져? 곱해져. 2분의 1, 3분의 2, 4분의 3 쭉 가서 100분의 99. 그러면 얘는 약분되는 게 바로 이렇게 보이지? 행복한 순간이 보이고 남는 거는 100분의 1. 자, 그러면 얘는 100분의 1은 10의 제곱분의 1. 다시 10의 제곱분의 1은 10의 마이너스 2승. 자, 여기 10이 생략된 거야. 마이너스 2가 발사되고 로그 10의 10은 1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2. 답은 마이너스 2 되겠어요. 오케이? 자, 계산 연습 다음 시간에도 좀 더 해보겠습니다. 수고했어요.